안 나오는 거 아니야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마포? 그건 넓죠, 당연히. 그것도 넓어요. 자, 이제 슬금슬금 쫄 나올 수 있어요. 파티 잘 보시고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아바님하고 야영 준비해 주시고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사제님들 보이는 대로 속해 주시고 기사님은 가능하면 캐치 한 번씩 해주시면 좋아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자, 만화거든요. 바닥 조심. 죽지 말아요. 수리비 아까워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니, 그거 제가 속할게 한번 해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그거 아까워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효리가 풀었어. 효리가 풀었어. 세상에. 세상에 효리가 풀었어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효리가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내가 안 풀었어. 효리가 풀었어. 나 봤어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아니, 아바님이 풀었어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바닥 피하시고 다 잡았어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이십 퍼센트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만화 없다고 모른 척 하려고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가루를 주다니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야영 죽었는지? 야, 날고 짱이다라는 유언을 남기시고.
분노가 부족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괜찮아요. 이제는 뭐 생각하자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뭐 맥형 죽여도 돼, 이제는.
대상을 더 정해야 합니다.
아니, 오늘 자주 나오시는데? 내버려 알아서 도망가, 애들. 로타긴 하겠습니다. 골드 먹고 가요, 여러분. 야, 십육 골드나 돼.
아니야, 그레실이야. 아이템 요렇게 나왔고요. 자, 성물함부터 가겠습니다. 성물함. 에이아이 영 천, 마경님 천삼백, 이천, 네, 참새님 아티시 축하드려요. 이천. 자, 이제 사원 봉쇄죠. 네, 축하, 축하. 그래, 사원은 힘들어, 이제. 사원 너무 힘들어, 요새. 어, 김성근 멘탈 아, 나간 거 봐요. 얼마나 요새 힘들어. 자, 지축, 술사 반지. 네, 축하. 술사가 한 명이네. 독식이네. 전사. 삼백, 삼천, 삼천오백. 근데 괜찮아요. 친수도 기본가에 먹었어. 반지는. 삼천팔백, 사천백 용역. 반지입니다. 반지. 전사 반지 중이에요. 오천. 액형은 별로 급하지 않아. 오천삼백, 오천삼백, 오천삼백. 네, 마감합니다. 그 다음에 법, 왜요? 이제 자야지, 오늘은. 나 오늘 데브스 필름 봐야 돼. 자, 법사 반지. 삼백, 법사 반지예요, 법사 반지. 육백. 법사 반지 이거 좋은 거 아닌가요? 그때? 삼천 나왔네요, 삼천. 잠깐, 지근이 팔천인가? <laughs> 삼천삼백. 팔천은 아닌가 봐. 네. 근데 참새님이 사천을 외쳤어. 그러를 정신 차려. <laughs> 오천. 오천 나왔습니다. 오천, 오천, 오천. 아이고, 그르르님 축하드립니다. 그르르님 건강하세요. 나, 이, 나 이제부터 그르르를 많이 사랑하고 아끼기로 했어요. 자, 그릇이 방패. 규탄의 방패. 아로니아 삼백이 먼저네요. 육백. 그 귀한 분이 쓰시죠. 귀한 분이 탱으로 쓰시죠. 네, 천이백, 천오백, 이천, 이천삼백, 방.